잠언 30장 1절부터 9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이 말씀은 야게의 아들 아굴의 잠언이니 그가 이디엘 곧 이디엘과 우갈에게 이른 것이니라. 나는 다른 사람에게 비하면 짐승이라. 내게는 사람의 총명이 있지 아니하니라. 나는 지혜를 배우지 못하였고 또 거룩하신 자를 아는 지식이 없거니와 하늘에 올라갔다가 내려온 자가 누구인지, 바람을 그 장중에 모은 자가 누구인지, 물을 옷에 싼 자가 누구인지, 땅의 모든 끝을 정한 자가 누구인지, 그의 이름이 무엇인지, 그의 아들의 이름이 무엇인지 너는 아느냐. 하나님의 말씀은 다 순전하며 하나님은 그를 의지하는 자의 방패시니라. 너는 그의 말씀에 더하지 말라. 그가 너를 책망하시겠고 너는 거짓말하는 자가 될까 두려우니라. 내가 두 가지 일을 주께 구하였사오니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라. 아멘. 오늘 여기 기도가 두 가지 기도 7절, 8절, 9절에서 아굴의 기도 두 가지가 나옵니다. 신앙생활에 가는 가운데서 우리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그 기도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이 또 우리의 삶이 또 우리의 인격이 많은 사람들에게 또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드러나리라고 봅니다. 어제 우리는 주기철 목사님 기념관에서 주기철 목사님의 마지막 설교인 5가지 기도문을 저희들이 듣고 또 보고 나름 각자가 생각한 대로 깨달았을 줄 압니다. 그 기도 내용은 첫 번째, 죽음의 권세를 이기게 해달라. 자기를 억누르는 그 죽음의 권세들을 그 속에서 자신을 이기게 해달라고. 두 번째는 장기간의 그 고난을 견디게 해주십시오. 이 고난은 너무 힘들고 이기기 힘들지만 끝까지 이기게 견디게 해달라고. 그 견딘다는 것은 거기서 탈피하고 떠나고 이 고난을 나에게 없이 해달라는 것보다는 이 고난 가운데서 견딘다는 거예요. 견디는 게 굉장히 힘들지 않습니까? 세 번째는 자기의 노모와 처자와 교우를 주님께 부탁한다.
그 자신보다도 자기의 어머니와 또 처와 자식들을 또 그까지 교우까지 성도들까지 하나님 앞에 부탁하는 기도를 드렸습니다. 네 번째는 의에 살고 의에 죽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의를 위해서 늘 살다가 참된 것을 위해서 죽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드렸습니다. 다섯 번째 기도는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우리가 지난번 베드로전서 4장 19절에서 말씀을 우리가 함께해서 묵상했습니다마는 주 안에서 고난을 당하는 자들은 이렇게 내 영혼을 조물주 하나님 앞에 부탁해야 된다. 부탁해야 된다. 그런 말씀을 우리가 그때 말씀을 드렸었고, 또 그걸 실천한 것이 예수님, 그 다음 스데반 집사님이 그렇게 실천한 것을 성경을 통해서 저희들이 배웠습니다마는, 오늘 이 주기철 목사님의 마지막 기도가 하나님 내 영혼을 주님께 부탁합니다 하고 기도하면서 그 일생을 마친 사건을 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우리는 어떤 기도를 하고 살아가고 있는지, 우리의 기도의 내용에 따라서 또 하나님께서 또 사람들이 보기에도 또 내 자신이 나를 볼 때에도 하나님 앞에서도 새롭게 또 나의 모습을 반성할 수도 있고 또 더 나은 기도로 더 나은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도 아굴의 기도의 내용을 보면서 우리 자신들이 오늘 어떻게 기도하며 살아가야 할 것인지 한번 자신을 되돌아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으면 합니다. 2절, 3절, 4절에 1절은 물론 서론에 대한 내용이고 2절, 3절, 4절에 있는 말씀은 쭉 그냥 하나에 묶어서 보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짐승과 다를 바 없는 그런 사람이다. 나는 부족한 사람이다. 나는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사람이다. 내가 가진 것도 없고 나는 남들보다도 똑똑한 것도 없고 남들보다 잘하는 것이 없다고 생각하고 자기 자신을 부정하는 자리에까지 이르러야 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이 모습을 보면은 내가 살아있기 때문에 교인들과도 교우 관계도 원만하지 못한, 내 자존심 하나 때문에, 이 하나 상하는 것 때문에 막 분해서 나의 표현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저 자신도 마찬가지고 조그만 거 하나 건드리면 화를 팍 내면서 상대방이 함께 있는 사람들, 다른 사람들에게 상처를 입히는 경우가 저도 허다하게 많습니다.
교회 와서는 안 그런 척 이렇게 경건한 척 보일지는 몰라도 가정에서나 자녀들 앞에서나 다른 사람들과 관계에서 저의 어떤 조그만 자존심 하나 건드리면 그 상처 때문에 바로 막 벌컥 화를 내면서 상대를 괴롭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아직까지도 내가 뭔가 할 수 있다고 내 자신이 드러낼 수 있는 것이 있다고 생각하기에 우리는 자꾸 이런 류를 범하게 됩니다. 2절, 3절, 4절에 있는 이 말씀은 결국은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다. 나는 지혜를 배우지도 못했고 거룩하신 자를 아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나는 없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나는 하나님을 아는 뭔가 있다고 생각하고 자기 자신이 자꾸 드러나고, 나는 교회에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기에 나는 신앙생활 이렇게 하고 있다라고 자기 자신이 내세울 게 있으니 남들 앞에서 자기 자신을 죽일 수가 없는 거죠. 나의 내 자신이 죽지 못하니까 계속해서 기도도 하나님 앞에 더 겸손하게 나아가지 못하는 거잖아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정말 나는 무지하고 무능하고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 내세울 게 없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런 삶. 나는 총명도 없습니다. 나는 짐승과 같은 사람입니다. 짐승과 다를 바 없습니다 하고 고백하는 그런 기도가 우리들의 기도에서 먼저 있어야 돼요. 나 자신을 낮추는 정말 그 자리에까지 갈 수 있어야 합니다. 5절 6절에 있는 말씀을 읽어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지혜를 주신다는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순전하며 하나님의 말씀은 방패가 되어서 나의 모든 것들을 지켜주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더하지도 말고 빼지도 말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 보면 거짓말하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더하거나 빼는 것은 거짓말하는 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있어서 우리가 그 말씀에 의지해서 살아가겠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알 수 없는 무지한 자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나를 통해서 깨닫게 해주시고 지혜를 주셔서 그 모든 것들을 깨닫게 해주시면서 나에게 일할 수 있는 능력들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고백이 5절 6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7절, 8절, 9절은 거기에 따라서 하나님 앞에 기도입니다. 첫 번째 기도가 뭡니까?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했습니다. 여기서 헛된 것은 참된 가치를 지니지 못하는 것, 공허하고 허무한 것, 영원한 가치를 지니지 않는, 영원한 가치롭지 않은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 말은 다른 말로 말하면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 가식적인 행동들, 이중적인 태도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쫓아가면서 살아간다고 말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한다고 생각하면서 나의 일평생 살아온 것도 그렇고 지금 살아가는 것도 그렇고 또 어떻게 보면 앞으로 살아가는 모든 일들도 보면 헛된 것들 쫓아서 거짓말하면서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지 않고 내 생각대로 나의 쾌락을 쫓아서 나의 명예를 쫓아서 나에게 주어진 물질을 쫓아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인 거예요. 이것 내려놓지 못하면 우리들은 계속해서 이런 것이 흔들리고 내 자신이 자꾸 범죄하는 자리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그 일을 통해서 거기서 스톱되는 것이 아니고 더 나아가면 갈수록 우리는 더 많은 죄를 짓는 자리에까지 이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헛된 것을 참된 가치가 아닌 헛된 가치. 그런데 그 사람한테 물어보면 자기는 참된 가치를 쫓아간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를 오래 믿으면 믿을수록 자기는 예수를 바르게 믿는다고 생각하고 살아간다는 거예요. 자기가 믿는 예수님, 다른 사람이 믿는 예수님과는 전혀 다른 예수를 믿고 있으면서도 자기만 바르게 믿는다고 우리는 착각하고 살아갈 때가 참 많습니다. 참된 예수님을 믿는 방법은 5절 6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면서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그 말씀에서 가르치고 있는 것을 쫓아가는 사람들이 헛된 것과 거짓말을 쫓아가지 않는 삶이다. 그런 기도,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기도. 두 번째 기도는 뭡니까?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내가 이 땅의 물질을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필요한 양식이 뭡니까? 내가 살아가는데 필요한 양식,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이 땅에서 살아가는 날 동안 육적으로 내가 먹고 배불리 먹고 또 남들에게 뭐 배불리 하나님 주시면 먹을 수 있도록 주시면 내가 그것을 가지고 남을 위해서 봉사하겠습니다. 구제하겠습니다. 하는 기도는, 이 기도는 전부 헛된 기도라는 거예요. 내가 가진 것으로 만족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말씀에 배불리 먹고 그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9절에 보면 이 물질은 헛된 것들입니다. 왜냐하면 배부르면 하나님을 모른다 하고, 이 물질은 배가 고프면 가난해서 도둑질하고 하나님을 욕되게 만들고, 그럴 수밖에 없는, 이 물질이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이 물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우리에게 주시는 참된 필요, 우리의 삶에 필요한 양식, 바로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 기도 내용들을 좀 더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2절, 3절, 4절에 있는 말씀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는 부족한 사람입니다. 나는 전혀 깨닫지 못하고 나는 남들 앞에서 내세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라고 진정으로 고백하고 나아가는 첫 번째 그런 자세가, 그 기도가 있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많은 것들을, 좋은 것들을, 하나님의 선하신 것들을 베풀어 주시는 거야. 전적으로 무능력함을 고백하는 자세. 내가 뭔가 남보다도 높은 자리에 더 나은 것 가지고 있고 남들보다 물질이 있다고 생각하면 할수록 더더욱 나는 전적으로 무능력하다는 것을 고백할 수, 그런 기도를 오늘 아침에 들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하고 난 그곳에서 무지에서 탈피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며 그 말씀대로 순종하기 위해서 자신을 헌신하고 자신을 바치고 자기 자신을 포기하고 자기 자신을 모두 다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대로 정말 100% 순종하면서 살아가겠노라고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다짐하는 그런 기도를 드려야 합니다. 세 번째는 우리 내면의 세계입니다. 헛된 그 거짓말하는 건 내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 물질은 나의 바깥에서 나의 외부적인 환경입니다. 내면의 세계와 외부의 모든 이 환경 조건들은 다 의지할 것이 없고, 이거는 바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봤을 때는 다 헛된 것이기에 온전히 하나님의 말씀만, 나에게 필요한 양식인 이 말씀을 우리를 그대로 지키며 순종하면서 살아가겠노라고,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인생 삶을 살아가겠노라고 다짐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지 않고, 하나님의 관계가 단절되었으면 다시 회복되어져서 하나님과 영원토록 영생을 누리며 살아가는 자리에까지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찬송 불렀던 것처럼 내 평생 소원은 이것뿐이다. 이 땅에서 주의 일을 하다가 주님 앞에 가겠습니다. 나의 몸과 마음을, 나의 모든 것 다 내려놓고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다짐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서 오늘 하루만이라도, 지금 이 시간만이라도 우리가 그런 마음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오늘 복된 새벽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굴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자신의 기도를 한번 점검해 보았습니다. 기도에도 여러 가지 수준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참 순전하게 끝까지 믿고 나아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지난 며칠 전 안세영 선수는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조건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자신을 불태우면서 경기를 한 결과 배드민턴에서 금메달을 목에 거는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포기하지 않고 지금까지 연습한 것들을 잘 생각해서 금메달을 받았던 안세영 선수처럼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는 그 기도가 잘 지금 현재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포기하지 않은 자리에 나아가지 않게 하시고, 온전히 자신을 지금 현재 다시 점검하고 더 나아갈 새로운 전략을 수립해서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승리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는 오늘 하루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 삶을 오늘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